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고 있는 브이락경의 락경입니다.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요새 참으로 바빴습니다. 일하느라 바쁘고 또 외근 나가느라 바쁘고 또 출장 나가느라 바쁘고 하루하루 정말 바쁜 생활 이어가고 있었죠. 오늘은 정말 날이 그래도 밝은 상태에서 왔습니다. 지금은 일곱 시 일찍 시작을 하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. 후! 이 년 삼 년 미친 듯한 출장, 미친 듯한 외근으로 인한 나의 뱃살, 뱃살을 다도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열심히 운동장 열다섯 바퀴와 팔굽혀펴기 백 회를 진행 완료했습니다. 오늘은 너무 운동을 열심히 한 나머지 참을 수가 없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어디로? 바로 편의점으로. 이번에 새로 나온 테라 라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너무 배가 고파요. 그래서 말이죠, 저는 오늘 운동을 한 김에 다이어트 단백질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의 직장 도시락, 후후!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. 딱 한 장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열심히 내일부터 다이어트 운동 해보자고요.